이제 해외 서버에서 이제 새로 나온 이제 신규 함선들 좀 이제 뭐 간단하게 살펴보려고 하는데, 알비온입니다. 이제 SSR 등급 경항공모함인데 SSR 등급 경항공모함이 정말 오랜만에 나온 거예요. 일반적인 경항공모함이랑 다르게 이 친구들이 상당히 공격적이에요. 그래서 스탯도 보면은 항공도 430이야. 그리고 심지어 이 항공 수치는 항공모함과도 비교가 될 정도예요. 근데 장전도 엄청 높은 거예요. 이게 진짜 높은 수치야, 이게. 근데 이런 걸 경항공모함이 갖고 있는 거지. 그리고 전투기 2대는 똑같아요, 센토랑. 여기까지는 센토랑 똑같아. 똑같은데 뇌격기 쪽이요. 원래 센토는 뇌격기만 끼는데 얘는 특이하게 폭격기랑 뇌격기 선택해서 쓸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스킬이 중요하잖아요. 그죠? 자, 스킬인데, 자, 첫 번째 스킬. 자신의 공습 시, 그러니까 이제 뭐냐, 항공 지원 시에 소나를 켠다는 거예요. 소나를. 우리 잠수함들을 볼 수 있는 소나를 켜고, 그 다음에 랜덤으로 한 명을 선택해서 해당 적에게 자기가 이제 입히는 데미지가 10% 증가를 하는데, 이거는 인간형이 우선이기 때문에 랜덤이더라도 인형들이 있다면 걔를 우선적으로 적용을 시켜요. 만약에 그 인형이 여러 명이 있으면 이제 그때는 랜덤이 되겠지. 그리고 두 번째는 적 잠수함을 공격할 수 있는 항공 탄막도 전개를 한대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자신의 항공과 명중이 기본적으로 15%가 증가를 해요. 상당히 좋죠, 이거. 그리고 로열네이비 함선이 3명 이상 있을 경우, 자기 포함이겠죠, 이것도. 3명 이상 있을 경우에는 추가로 항공과 대공이 증가한다. 그래서 이걸 풀 버프를 받게 되면은 항공 25%, 명중 15%, 대공 10%가 되는 거예요. 엄청 많이 오르는 거야. 이게 어떻게 보면 조건부긴 하지만은 항공이 25%가 오르는 게 정말 많이 오르는 거예요. 웬만하면은 로열네이비가 3명이 되는 게 좋겠죠. 그렇다고 로열네이비 소속 3명 이상이 어렵다고 하냐면은 어렵지는 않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그리고 세 번째는 일단 이제 은닉 게이지가 늘어납니다. 이게 느낌표가 뜨면은 적함선들이 조준할 수 있게 되는데, 어쨌든 늘어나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하게, 조금이라도 더 안전하게. 예. 그리고 세 가지 효과가 이제 알비온이 살아있으면 다 발동하는 겁니다. 아군 주력 함대가 있는 화재 데미지가 감소한다. 선봉 함대가 내구도를 회복했을 때 자신의 최대 내구도 이상으로 회복했을 때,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하면 overheal이에요. Overheal. 그 overheal량의 절반만큼 쉴드가 생깁니다. 그리고 이 쉴드가 걸린 함선은 5초 동안 댐증이 5%.
증가. 이걸 왜 힐도 없는 애한테 주는 거야 도대체. 그래서 힐 있는 함선이랑 같이 쓰면 좋지. 우리가 왜 로열네이비에 힐한 함선 많잖아. 유니콘도 있고 퍼시어스도 있고 괜찮을 수 있겠지. 그래서 이거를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제 알비온이 상당히 공격적이고 그 다음에 스킬도 어느 정도 공격적인 부분에 호응을 해주는 스킬도 있다. 괜찮은 경항모가 나온 것 같아요. 상당히 공격적인 경항모. 네, 다음 제너스인데요. 로열네이비 SSR 구축함이고요. 뭐 스탯 자체는 대잠이 엄청 높아요. 이거 말고는 어쨌든 옛날에 나온 로열네이비 구축함보다는 확실히 내구도가 좀 올라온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구축함 주포도 뭐 아예 못 쓸 정도도 아니고, 그 다음에 어뢰도 뭐 나름 준수하게 데미지 잘 나오고 무난무난한데 대잠이 엄청 높은 구축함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스킬인데요. 자, 일단 포격과 내장 대잠이 기본으로 증가해요. 로열네이비 아군함대에 로열네이비 함선이 3명 이상이 있다면은 로열네이비 소속 구축함한테 쉴드를 준대요. 그리고 이 쉴드는 쉴드를 받은 함선의 최대 내구도의 5%만큼 이제 그 내구도가 생기고, 그리고 20초 동안 지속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쉴드가 이제 20초가 이제 지나서 만료가 되거나 아니면 쉴드가 파괴가 되는 경우에는 그 쉴드를 받고 있던 함선이 20초 동안 받는 데미지가 10% 감소를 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자신 이외에 J급 구축함이 있을 경우에는 J급 구축함 모두에게 포격 뇌장 명중을 준다. 그러니까 J급 구축함이랑, 그러니까 J급 구축함 3명이랑 쓰면은 이게 뭐 조건 자체는 간단하게 다 나와요. 이거는 조건은 로열네이비 3명인데 쉴드는 로열네이비 구축함만 줘요. 자, 두 번째, 전투 시작 후 15초마다 75% 확률로 특수탄막을 전개한다. 그리고 특수탄막에 명중한 적은 5초간 아군 구축함 그리고 경순양함한테 받는 데미지가 증가한다. 자, 그리고 특수탄막이 발동을 안 한다면은 그놈의 소나, 얘는 구축함이야. 구축함은 기본 소나가 있어요. 심지어 얘 대잠도 엄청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 소나 범위가 엄청 넓어. 근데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도대체가. 아니, 이럴 거면 기본 소나를 주지 말든가. <laughs> 좀 구축함이 좀 쓸만한 게 좀 없을 것 같다 하면은 이런 친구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보통 우리가 초반에 구축함은 아야나미, 제블린, 라피 같은 애들 있잖아요. 이런 애들로 넘어가도 그냥 무난무난하거든요. 그래도 정말 내가 라인업이 없다 하면은 뭐 이런 친구들도 써볼만 하죠. 자, 다음 이제 SR 이제 로열네이비 경순양함 맨체스터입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SR이기 때문에 뭐 제가 그렇게 뭐 이렇게 언급될 부분도 많이 없는 것 같아요. 보면은 뭐 그냥 전형적인 SR 경순의 스탯인데 이제 경순포, 어뢰, 대공포 뭐 전체적으로 밸런스 괜찮죠. 스킬인데 이게 좀 얘가 스킬이 좀 복잡해요 이게. 자, 일단 자신의 포격과 명중이 증가하고요. 50% 확률로 자기의 내구도를 약간 감소시키고 주포 공격을 한 번 더 한대요. 그러니까 이게 발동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게 어디까지나 이 주포 공격을 추가로 발사하는 거기 때문에 특수 탄막에도 반영이 됩니다 이게. 근데 일단 이게 뭐 50% 확률도 확률인데 어뢰 공격을 했을 때거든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뢰 공격이 장전 시간대가 대략 20초다고 치면은 뭐 그렇게 짧은 시간은 아니죠 이게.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장전을 보완을 한 게 두 번째 스킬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우리가 얘는 어뢰 선장전이 있어요. 그래서 어뢰를 처음에 갖고 시작을 해. 첫 번째 어뢰 장전 시간이 70% 감소한다. 그러면은 어뢰를 두 번을 빨리 쏠 수 있는 거야. 전투 시작하자마자 어뢰를 한 번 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뢰 장전 시간이 70% 감소하기 때문에 두 번째 어뢰도 금방 올 거예요. 자신의 첫 번째 어뢰 장전 후 어뢰 공격이 적에게 주는 데미지가 30% 감소를 한대. 이거는 좀 아무래도 좀 아쉽죠 이게 페널티가. 그리고 이제 자신이 그러니까 어뢰로 데미지를 받았을 경우에 75% 확률로 8초 동안 자신의 내구도를 매 초당 1%로 회복한다. 그러면 최대 8%로 회복하는 거죠. 근데 이 위에 있는 스킬이 발동을 하게 되면은 이 회복 효과가 자동으로 종료가 된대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발동하면은 그냥 내가 만약에 1초 내가 딱 1% 회복하고 그냥 끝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이거는. 모르겠어 이게. 난 이거 의도를 모르겠네 이게. 왜 굳이 이거를 회복 효과를 종료시켜야 됐나 이게. 아무래도 좀 이게 SR 등급이라서 우리가 보통 얘기를 잘 안 하긴 하겠지만은 너무 복잡한 것도 있네요 이게. 자, 아마 많은 분들이 궁금하셨을 이제 뭐냐 신규 함종이죠. 자, 범선 로얄포춘. 예, 뭐 말이 좋아 범선이지 결국엔 돛담배예요. 일단 보면은 내구도가 2300대고 그리고 포격이 200이야. 그리고 장전이 183, 기동이 102. 어쨌든 간에 이게 지금 범선이 처음 나온 거기 때문에 이게 기준을 잡을 게 없어요. 이게 지금 얘가 처음이니까 얘가 기준인 거야 결국에는. 이제 주포는요, 구축 말만 구축포죠. 이거는 범선 전용포밖에 못 껴요. 이 말만 좋아 구축포야 이거는. 특이한 거는 일단 둘 다 주포 발사수가 다 붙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얘는 주포를 4번 쏘는 거야, 4번. 자, 그리고 설비 장비만, 얘는 그리고 설비 장비만 3개 들어갑니다. 그래서 얘는 주포를 2개 끼고 설비 장비를 3개 낍니다. 자, 그리고 스킬인데, 자, 이제 스킬이 중요하죠 얘는.
자, 전투 시작 및 전투 시작 후 20초마다 적의 항속을 6초간 40%를 감소시키는 특수탄막을 전개한대요. 그리고 전투 개시 후 30초 동안 자신이 입히는 데미지가 30% 증가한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자, 전투 중 일단 자신이 받는 데미지가 30% 감소해요. 30% 감소를 하고, 그리고 자신의 포격이 20% 증가해요. 거기에다가 댐증 30%도 있으니까 서로 간의 시너지가 뭐 어느 정도 좀 나겠죠, 이거는. 그리고 전투 개시 시에 자신의 내구도를 40% 회복한대요. 꽤 많이 회복하죠, 이거는. 예, 내가 이게 콜을 하고 1분이 지나거나 아니면은 자신의 내구도가 50% 이하가 되면은 이제 퇴각을 하는 거야, 얘가. 그리고 뭐냐, 이게 자신이 피해를 입어서 내구도가 50% 이하가 되면 퇴각을 한다. 그러니까 이제 다음 턴에 이제 불렀을 때 얘가 내구도를 많이 회복을 해야 오랫동안 싸울 수 있겠지, 이게. 그리고 특수탄막이 자신의 주포를 40회 발사 시 특수탄막을 전개한다는 건데, 근데 얘 40번이 많아 보이긴 하지만은 그렇게 얘한테는 많아 보이지도 그냥 많은 것도 아닌 게, 얘는 일단 주포 발사 수가 4번이나 돼요. 4번이나 되다 보니까 이 40회라는 이 횟수는 금방 채울 거예요, 이거는. 얘는 좀 써봐야 할 것 같기도 해요. 이게 뭐 지금 당장 뭐 우리가 없기도 하고 어디까지나 처음 나온 함종이기 때문에 뭐 지금 뭐라고 코멘트하기가 좀 애매하긴 하네요, 이게. 뭐 조금 더 얘기하자면은 어쨌든 간에 우리가 얘가 잠수함대에 구성이 되어 있잖아요. 그죠? 잠수함대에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잠수함을 한 명 빼고 얘가 들어가는 거야. 그죠? 그럼 우리가 기존에 쓰던 잠수함의 틀이 있잖아요. 어쨌든 메탈브로드 함대라는 것, 함대라든가 뭐 이글 유니언 함대라든가 뭐 그거를 깨면서까지 과연 얘가 잠수함을 대신해서 들어갔을 때 과연 그만한 효과를 낼 수 있냐라고 하면은 지금 당장은 이제 모르겠다는 거지, 결국에는. 이거는 이제 육성하고 나서 뭐 보면 되겠죠. 네, 자, 그리고 신규 장비인데요. 신규 장비 12파운드 컬버린이고요. 이거는 범선 전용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범선이 로열 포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은 어떻게 보면 로열 포춘 전용 장비죠. 범선이 딱 쓸만한. 그래서 보면은 이제 포격 35에 이제 통상탄이고요. 장갑 보정은 괜찮아요. 어디까지나 이게 우리 어쨌든 간에 이게 이것도 구축포라고 생각을 한다면 장갑 보정은 상당히 좋아. 그리고 사거리도 상당히 길어요. 이거는. 이것만 장비 스펙만 봤을 때는요, 뭐 그렇게 나쁠 건 없는 것 같아. 그리고 돛줄 조립제. <laughs> 나 범선 전용 장비다라고 그냥 대놓고 얘기하고 있죠. 네, 뭐 내구도랑 기동을 올려주네요. 네, 내구도 기동. 구형 포탄. 나도 범선 전용 장비다라고 광고하죠, 지금 대놓고. 근데 특이하게 스킬이 붙었어요. 잠수함대의 탄약이 증가한대. 잠수함대의 탄약이 최대 7개가 되는 거지. 작은 왕관. 이거는 이제 이벤트를 하면 얻을 수 있고요. 자, 내구 350에 행운 2. 자, 그래서 스킬은 J급 구축함이 착용할 경우, 뭐 우리가 아까도 뭐 얘기했던 제너스라든가 뭐 저비스 아니면은 뭐 이제 제블린 뭐 이런 애들이죠.
자신의 로열네이비 진영 이외의 적에게 주는 데미지가 증가한다. 뭐 조건이 문제인 거지 뭐 옵션은 좋아요. 예. 이것도 이벤트로 얻는 아이템이고요. 내구도랑 항공이 증가해요. 내구도 항공. 근데 항공 30을 올리고 회피율을 5% 올릴 바에는 <laughs> 그냥 차라리 catapult 찍는 게 낫지 않을까? catapult 끼는 게 낫지 않을까. 시퓨리고요. 이건 기존에 있던 겁니다. 팩과 거의 비슷한 장비예요. 그래서 솔직히 어떤 뭐 얻으면 좋고 못 얻어도 그만인 장비야. 이게 뭐 한정 장비도 아니고 이게 그렇다고 뭐 겁나 좋냐 하면은 그것도 아니에요, 이게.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뭐 함선이랑 장비는 전체적으로 이게 답니다.
レンジャーストライク。